이 위성에는 얼음 폭풍이라는 극저온 기류가 기습적으로 발생합니다. 지금 그 폭풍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폭풍이 몰아치면 기온이 급강하하면서 거의 모든 열에너지가 사라집니다. 폭풍은 금방 지나가지만 지나가는 동안엔 병력이 얼어붙어 움직일 수 없을 것입니다.
근처에 토착 생명체들이 느껴져. 놈들의 우두머리는 강력한 정수를 지니고 있다. 우리가 이 추위에 적응하게 도와줄 수 있을 거야. 이번엔 뭐지? 군단이 굶주렸다. 불렀어? 빨리 끝내자고. 우두머리 우루사돈을 찾아 그 정수를 손에 넣어야 해. 대.
이 저그는 야생 상태라 누구의 통제도 받고 있지 않습니다.
앞으로. 이것도 야생바퀴야. 무언가 크게 잘못됐어. 가고 있어. 누가 물어봤어? 군단은 멈추지 않아.
얼음 폭풍이 다가옵니다.
우두머리 한 마리만 더 찾으면 돼.
얼음 폭풍이 도착했습니다. 병력이 얼어붙었습니다.
이 우르사돈 우두머리 있음. 정수가 강력함. 도착 생명체의 정수를 융합하면 군단의 얼음폭풍 저항력 생김.
얼음 폭풍이 지나갑니다.
그 뭘 빨리 말해. 군단은 멈추지 않아. 군단이 굶주렸다.
정수 융합. 군단 얼음폭풍의 저항력 생김.
훌륭해. 근처에서 나파시의 군락지가 느껴진다.
부상당한 바퀴 잠복해서 체력 회복 가능.
나파시의 무리야. 프로토스에게 몰살당한 게 틀림없어. 이 군락지를 깨워 군단의 기지로 쓰겠다.
군락지가 깨어난 걸 프로토스가 감지했습니다. 우리의 존재가 드러났습니다.
칼날 여왕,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나약한 인간이 되었구나.
프로토스, 언제 모습을 드러내나 궁금했다.
샤쿠라스에 알려야 한다. 샤쿠라스에서 황금 함대를 보내 너희를 제거할 것이다.
이치야, 제발 샤쿠라스가 교신거리 밖이라고 말해줘.
그렇습니다, 여왕님. 하지만 프로토스는 사이오닉 연계탑으로 교신 에너지를 증폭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놈들이 연계탑을 작동시키기 전에 탑을 파괴해야겠군.
하고 싶... 가고 있어.
추가 우두머리 정수 근처에 있음. 수집하면 얼음 폭풍에 좀 더 효율적으로 대처 가능.
효율적인 군단이라. 좋아. 기회가 되면 우두머리 사냥을 좀 해볼까? 또 날 막 뜸들이지 마. 시간이 별로 없어. 군단이 불렀어? 빨리.
용맹스러운 프로토스야, 케리건을 막아라. 그녀와 전투를 벌여라.
가고 있어. 하고 싶은 말이 뜸들이지 마.
프로토스가 군락지에 접근합니다.
우두머리의 정수 유용함. 얼음 폭풍 속에서 시야 향상.
얼음 폭풍이 다가옵니다. 프로토스는 폭풍이 다 지나갈 때까지 무방비 상태가 될 것입니다.
프로토스는 무방비 상태다. 공격해라. 시간이 별로 없어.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빨리 끝내자고. 군단은 멈추지 않아. 군단이 굶주렸다. 누가 물어봤어? 빨리 말해. 불렀어?
얼음 폭풍이 물러갑니다.
이번엔 뭐지? 군단이 굶주렸다. 전진 앞 빨리 말해. 불렀어? 하고 싶은 말이라도 빨리 말해. 가고 있어. 불렀어? 하나는 처리했고
연계탑이 파괴된다 하더라도 샤쿠라스의 소식을 전하겠다.
시간이 별로 없어. 전진 앞으로. 군단이 굶주렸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이번엔 뭐지?
기습 얼음 폭풍이 곧 도착합니다.
군단은 멈추지 않아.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얼음 폭풍이 도착했습니다.
지금이 기회다. 프로토스를 처치해라. 가고 있어. 뜸들이지 마. 빨리. 이번엔 뭐지? 이 세상은 내 것이다. 빨리 말해. 하고 싶은 말이라도.
얼음 폭풍이 지나갑니다. 다음 폭풍이 올 때까지 잠시 후퇴해야 합니다.
빨리 끝내. 뜸들이지 마. 빨리 말해. 이번엔 뭐지?
황금 함대가 오면 너는 끝이다.
누가 물어봐. 이번엔 뭐지? 군단이 굶주렸다. 군단은 멈추지 않아.
얼음 폭풍이 곧 몰려옵니다.
전진 앞으로. 빨리 끝내자고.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불렀어? 이 세상은 내 것. 빨리.
기습 얼음 폭풍이 몰아칩니다.
프로토스는 무방비 상태다. 공격해라.
우두머리 정수 융합 완료. 군단 기습 얼음 폭풍에 완벽히 적응.
이제 하나 남았다.
소용없다, 케리건. 샤쿠라스가 너를 파괴하리라.
얼음 폭풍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군단이 굶주렸다. 빨리 말해. 하고 싶은 말이라도. 불렀어?
탑이 무너졌다. 후퇴하라!
프로토스 원정대는 샤쿠라스와 연락할 수 없을 겁니다.
이제 우리를 상대해야 할 거야.